이 명국은 남성분입니다. 남성분으로서 신수국입니다. 남성분의 신수국인데 제가 여기 연도를 가렸습니다. 자, 신수국에서 금년에 이 명국인이 총각으로서 이 신수가 굉장히 궁금할 것 아닙니까? 여기에 이 신수국은 참으로 많은 재미있는 것들이 나옵니다. 동처가 여기에 이게 동처가 됩니다. 운곡 기문에서만 이렇게 알 수 있는 많은 것들이 나오는데요. 자, 총각입니다. 자, 여기에서 팔목이 육합이 있으면 뭐 연애, 결혼에 유리합니다. 근데 이거 가지고 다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그렇게 안 되는 경우도 육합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서 팔목이 오토 암정을 먼저 합해요. 그러면 이 오토는 부인이지만 총각에는 여자거든요. 애인이거든요. 애인, 여자 애인. 그러면 금년에 애인을 만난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맞죠? 팔목이 내가 오토 여자를과 합됐으니까 금년에 여자를 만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여자가 유금과 합이래요. 이 유금은 바로 나로서, 외부적인 나로서의 유금은 귀성으로 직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년에 내가 여자를 만나는데 그 여자가 바로 유금이 돼 있거든요. 지금요. 그 여자가 바로 진유합금 돼 가지고 오토 재성이 곧 유금이 되어버렸다고요. 그렇다면 내가 오토를 합한 여자를 합하는 것은 직장이 여기 있죠. 오토에 여기로 옮겨갔으니 진유합금 됐으니 곧 직장에서의 여자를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사내에 있는 여성을 만난다 이 말입니다. 요거는 이해되시죠? 색이 내가 오토를 합한 여자를 합했는데 여자가 내 직장과 합이란 말이에요. 내 직장과 합. 또 오토가 여기에 와 있다 그래도 되고요. 그러면 바로 여기 와 있기 때문에 바로 내 직장과 한 몸이 되어 있는, 내 직장과도 함께한, 내 직장 그대로의 함께하고 있는 여자니까 사내 결혼이죠. 사내 여자라는 거죠. 그래서 사내 여자를 금년에 만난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공부를 해보시면 인오술 합화 신자진 합수, 인오술 합화는 충국이 요구는 되고요. 그 다음 이 칠화가 그걸 하지 못하거든요. 그걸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바로 만남이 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재성이 나의 직장과 내가 있는 직장과 하나가 여기 있음으로써 만난다는 것은 이해가 됐는데, 이 유금이 누구냐 하게 되면 아까 오토라 그랬잖아요. 여자라 그랬잖아요. 여자. 그 여자는요, 그 여성은 남자가 있어요. 남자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왜 그게 남자하고 지금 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내가 만난 여성은 다른 남자와 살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단 말입니다. 뭐 보고 하느냐고요? 여자의 입장에서는 유금은 직장이지만 나를 극하는 것으로서 음양이 다른 것은 바로 이게 정관이 되거든요. 그런 게 정관하고 나와 지금 합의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유부녀라는 거죠. 유부녀 거짓말 하든 안 하든 유부녀라는 거죠. 유부녀가 지금 나의 직장하고 나와 지금 또 인연이 됐단 말이에요. 사귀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또 재밌는 것이 오토가 유금이잖아요. 오토가 내와 함께 하고 있는 유부녀가 이 유금이 또 누구냐 하게 되면 바로 시지가 사유주 합금대가 여기 와 있거든요. 그러면 시지 밑에 자식이 있다는 거예요. 밑에 자식이 그 자식과 함께 하고 있는 여자란 말이죠. 자식이 유금, 곧 유금은 오토 여자하고 한 몸이니까 여기에 같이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밑에 자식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큰애가 있잖아요. 큰애 일수하고도 오토는 신자진 합수가 돼요. 신자진 합수가 됩니다. 한 몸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토는 큰애하고도 큰애 여기 암장수가 일수니까요. 신자진 합수대가 한 몸이 돼 있고, 유금하고도 합되어 있는데 그 자식이 있는 유부녀라는 거죠. 네. 그 여자하고 내가 지금 합의되어 있다는 겁니다. 나아가서 시간은 무슨 띠라 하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시간은 바로 무슨 띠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예. 이건 혹시 그 사람 보면 띠까지 말하면 너무 완벽하게 나오기 때문에 또 내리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말하지 못하는 것도 있고, 요거는 또 제가 지금 아직까지는 공개할 수 없는, 밝힐 수 없는, 드러낼 수 없는 해단법입니다. 매우 정확합니다. 그 원리를 알게 돼. 그래서 이 시지 자식은 아들인지 딸인지도 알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무슨 띠라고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그리고 두 번째 자식을 볼 것 같으면 이것도 여기 와 있죠. 예. 두 번째 자식도 여기에 와 있어요. 예. 이 자식도 무슨 띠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요. 아들인지 딸인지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참 재밌는 건데, 그럼 언제 만나느냐? 참으로 쉽죠. 참으로 쉽습니다. 여기 팔목이 오토를 합함으로써 만나기 때문에 달도 되게 쉽게 금방 나와버립니다. 이달은 아니죠. 해묘미 한목 되지만 이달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쉽죠. 예, 그래서 쉽게 몇 월달에 만난다는 것도, 음력 몇 월달에 만나는 것도 정확하게 나옵니다. 예. 이거는 이런 것들은 운곡 기문 외에는 해단하기 불가합니다. 달도 정확하게 짚는 것도 힘들고요. 여기에 기존 기문둔과 음력 2월달은 어디 나옵니까? 절대 안 나오죠. 바로 이별이에요. 여자 없어요. 기존 기문학은. 7하고 유금을 그거라 하는데요. 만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직장까지 나오겠네. 직장이 안 좋은 일 있겠네. 이렇게 말한다고. 이거는. 왜냐하면 상관이 지금 그걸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 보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요. 예, 그래서 참 재미있으니까 제가 다 띠까지는 드러내지 못했지만, 그 여성이, 내가 만난 여성이 바로 한 직장에 있는 여성임을 알 수가 있겠고요. 진유합금. 그리고 신자인 합수가 되어 있는 것에서 여기 삼목입니다. 지금 가려져 있습니다. 신자합수되어 있는 것에서 나와도 삼합이 되어 있는, 그리고 밑에 자도 있기 때문에 두 명의 자식을 데리고 있는, 큰애가 무슨 띠 남자이자 두 번째가 무슨 띠 남자이자도 이렇게 명확하게 신수로 더 나오는 것에서 실로 놀랍지 않는, 이것은 신수만이 아니고 원국에서 보면 답이 쉽게 나오는데요. 이렇게 신비도 동일하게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